오늘은 계시록 변론과 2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계시록 19장을 통하여 백마탄 자의 승리에 대해서, 혼인잔치에 대해서, 말씀의 검과 아마겟돈 전쟁의 승리에 대해서 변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백마를 탄 자들의 입에서 나온 검으로 만국을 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뱀의 미혹을 받아서 말씀 삼에 졌기 때문에 선악과를 먹어서 인간의 침으로 말미암아 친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된다는 베드로후서 2장 19절에 공의의 법에 따라서 인간들은 타락하고 또 죽음이 왔고 또 왕권을 뺏긴 것이죠. 생육하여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해서 모든 것을 다스리고 정복하라 그랬는데 이것을 빼앗겨서 뱀은 용이 되어서 변화승천하게 돼서 이 세상을 차지하는 공중권세를 받게 됐지요. 그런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걸 되찾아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는 사망권세를 이겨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직접 지옥 갈 인간이 이제 낙원으로 가는 은혜를 받은 것이죠. 그런데 인간이 마지막 역사에서는 그래서 원죄 잡은 자를 다 해결을 받혀서 이제는 이기는 자가 되기 원해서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라는 하나님의 마지막 법을 이 땅에 허락해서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킨 자들이 이기는 자가 되어서 최종 승리함으로 마귀의 세력은 이제 완전히 멸함을 받게 되고 용마귀는 무정에 갇히는 역사가 나타나므로 눈물, 고통, 질병, 재앙, 사망 없는, 그리고 이제 마귀가 없는 세상을 이루어지는 인류 최후의 전쟁이 아마겟돈 전쟁이죠. 이것이 마지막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은 완전히 이제는 멸망을 당하고 재창조하시고 이제는 정화를 거쳐서 천년왕국에 예수님 왕으로 오셔서 다스리는 시대가 오게 되는 것을 말씀했는데요. 그 과정에 일어나는 일이 이제 혼인잔치가 있다는 사실이 있는데 이 비밀도 인간들이 잘 알기 어렵고 또 지금 잘 알지 못함으로 많은 혼선을 주고 있는 것이 사실인데요. 이스라엘 19장을, 계시록 19장을 바로 알아야 우리가 승리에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데요. 또 본문을 통해서 어떻게 이제 그런 일이 이루어지는가를 먼저 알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시작은 계시록 6장 1절에 백마탄 자가 활을 가지고 면류관을 받고 이기고 이기도록 하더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이 한국 기독교에서도 이것을 적그리스도라고 풀고 있죠. 이것부터가 잘못된 겁니다. 백마탄 자가 여기도 나오고 계시록 19장에도 11절 이하에 나오고 계시록 6장 1에 나오는데 이것이 한쪽은 적그리스도라고 풀고 여기는 또 예수님이라고 심판 예수님이라고 풀면은 그것이 잘못된 것이죠. 똑같은 것입니다.
그렇게 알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뭐냐? 이기고 이기려고 하더라는 말을 알지 못한 겁니다. 이긴 것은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긴 걸 뜻한 것이고, 지금 이 세상에는 정말 사람들에게 꽉 차 있습니까? 안 차 있습니까? 마귀가 엄청나게 많은 세상이 된 것이죠. 이 마귀를 다시 이기는 것이 이기려고 하다는데 이것이 이제는 아마겟돈 때 완전히 이기게 된다 이 말입니다. 또 활을 가졌다는 말을 알지 못해서 그런데 활은 인만인 7만 4천 명을 뜻한 것이거든요. 그것은 바로 백마탄 자가 돼서 19장 8절에 보면 성도들의 옳은 행실로 백마탄 자들이 어떻게 된 것이냐. 2만 4천 명이 전산연반 37개월 동안 채워지게 되면 이제 전산연반 끝날에 이제 공중강림의 예수님을 영접해서 천국 가서 이제 왕국 부서지를 하게 됩니다. 천년 후에 천년왕국에 들어갈 그 다스림의 조직이 이루어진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면류관을 받는 일이 그곳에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아마겟돈이고, 혼인잔치고 이 면류관을 받는 것은 왕관을 뜻한 것이고, 또 세마포를 입었다는 건 신부단장을 뜻한 것이고, 신부단장은 예수님의 만왕의 왕이기 때문에 14만 4천 명을 예수님 신부의 자격을 가진 것은 왕관 받은 것을 뜻한 겁니다. 그걸 정확히 알지 못하니까 억지에 지금 해석을 하고 있는 것이 대부분 기독교인데, 그건 엄청나게 잘못된 오류고 탈선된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인류의 비극의 역사가 이제는 아마겟돈으로 승리함으로 이제는 여기에 아주 중요한 일들이 이루어진 것이고, 그것이 인간의 끝을 어떻게 맺는 것을 이제 예정하신 가운데 다 이루어지는 역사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신성과 인성을 가진 분이라서 물론 속건제물로 들어가서 원죄 문제를 해결할 만한 그러한 보혈의 공로가 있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섭리 속에 은혜 시대에서는 자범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영원권 밖에서 천국 백성을 만들어내는 기간이고, 이제 마지막 하늘의 전산연반은 읽고 듣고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이겨서 원죄 문제를 다 해결받아서 이제는 죽지 않고 새시하고 주님 앞에 승천하는 이런 일들을 해서 알곡을 모으는 역사를 통해서 세상을 끝을 맺게 하는 것은 바로 악인과 죄인은 멸망시키고 마귀 세력도 멸망시켜서 이제는 완전한 안식의 축복의 나라 에덴을 회복시키는 역사를 뜻한 것이다 이 말입니다. 이걸 기독교에서 잘 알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많은 혼선이 되고 있는 것이고 마귀 세력을 이기지 못하는 겁니다. 성경을 정확히 알아야 마귀 세력을 이길 수 있다 이 말이거든요. 그런데 그래서 기독교는 지금 최고도로 부패한 상태에 있고, 이거를 이제 바로 깨우쳐서 하는 것이 바로 첫대의 역사고, 첫대의 역사가 바로 13사단을 일으켜서 아마겟돈 최종 승리함으로 사명이 다 완성되어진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1절 2절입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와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가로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고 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손에 갚으셨도다. 그래서 계시록 18장에서는 후 3년 만에 표받은 자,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이 다 완전히 멸망당하는 것을 바벨론 세상이라 그런다 그랬죠. 그러니까 그 심판하게 되면 얼마나 기뻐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여기 하늘에 허다한 무리라 그랬죠. 그것은 바로 그동안에 기독교에서 핍박을 받아 순교당한 성도들이, 선지자들인가 사도들이 아주 기뻐하는 일이 있게 되는 것이요. 그 이유는 여기에 자기 종들의 피를 손에 갚았다 그랬죠. 그래서 이것은 원수를 갚아주는 것이니까 억울하게 죽음을 당한 것을 원수를 갚아주는 그런 심판했기 때문에 아주 통쾌하고 시원하게 기뻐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다 이렇게 이제 그 찬송을 하게 되고, 그다음에 심판이 참되고 의롭다 그랬죠. 참되고 의로운지라 그랬는데 이것은 2000년 동안 회개기를 줬고 또 전산단의 마지막으로 이제는 완전 멸망으로 말미암아 경고의 변론을 하게 됐는데, 이때 순종했으면 다 누구든지 복받게 되는데 참된 성도들은 이제 그걸 순종해서 복을 받지만 순종하는 자들이 화를 받는 것이니까 이것은 참되고 의로운지다 이 말입니다. 회개를 주지 않고 경고를 주지 않았다면 의로운 심판이 될 수 없지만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 이제 회개하고 돌아올 기회를 줬는데도 안 돌아서 멸망을 당하니까 결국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참되고 의로운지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가장 듣고 싶어하는 말씀이고 그것이 승리한 종들, 살아남은 종들이 이 말씀을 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런 일들을 이제 쭉 마지막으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여기서 이루어지는 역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3절에서 5절입니다. 두 번째 가로되 할렐루야 하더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또 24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가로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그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가로되 하나님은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자들이 무른 데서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이렇게까지 그대 순교자의 영들이 이제는 원한을 풀었다는 것이니까 얼마나 기뻐하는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찬송하게 되는데 이것은 바로 새 노래를 부르게 되고 승리의 객을 부른다 이것이죠. 이것이 상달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순교자와 순교자 동무인 결혼성도가 이제 찬송하고 기도한 것이 합하여서 이 땅에 이루는 것이 심판의 역사를 이루는 것이고, 심판의 역사가 이루어짐으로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이제 알곡이 되어서 남는 양백성에 대해서 완전 축복의 나라를 이루게 되니까 아주 복받는 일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기도와 찬송이 필요한데 이것은 은혜시대 찬송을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이사야 42장 10절에 있는 것처럼 여호와의 찬송인 새노래를 필요라는 그 교회의 분량 채우는 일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다 이제 이루어지는 역사가 마지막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때가 바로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때가 되고 혼인계약이 이루었다 그랬죠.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도 같고 뇌성과도 같아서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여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에게 혼인계약이 이르렀고 그 아내가 예비되었으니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신즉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이제 이것은 아까 얘기했듯이 전삼전만에 인바진 실한 4,000명이 5개월 양충의 때 이제는 마지막 공산지역에 전도하고 쓰러졌다가 이제 변화 승천해서 재림주를 영접하는 것인데, 영접해서 천국 가서 후 3년 반 동안에 이제 왕국 부서지를 하게 된 겁니다. 그를 혼인계약이 이르렀다 그랬죠. 그때 이때 막 우렁찬 소리로 막 찬송을 벌리고 영광을 돌리는 것은 바로 아까 했듯이 선지자들이나 사도들이나 순교당했던 자들이 자기네 원수를 갖고 완전 승리하게 됐으니까 기뻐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20장 4절에서 다시 천년 동안 같이 왕노릇한다는 말씀이 나온 거죠. 순교자인 부활성도와 순교자 동무인 변화성도 합해서 천년 동안 왕노릇하는 일이 이루어지는데, 그런 것이 혼인계약이 이루었다 그런 것이죠. 그래서 왕부수적을 해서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리라 했죠. 우선 면류관 왕권을 받는 것인데 이 면류관을 받게 되는 것이 이제 혼인잔치가 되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9절에 나와 있죠. 그래서 그런 일을 해서 이제 다 이제 세마포를 입기 위해서 아내들이 준비되어 있다 이 말이죠. 이것이 인바진 실한 4,000명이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고 된 것처럼 이제 올바른 삶을 살아서 이기는 자의 삶을 살아서 모든 예복이 준비되어서 깨끗한 세마포로 빛나는 세마포를 입은 자들이 다 준비가 된 것이죠. 이런 종들이 14절에 보면 하늘 군대들이 백마탄 자를 따르더라 그랬지요. 세마포를 입고 따르더라 그랬는데 54만 4천 명이 이제는 또 하늘 군대가 돼서 많은 왕이신 예수님이 그 아마겟돈에 올 때 백마탄 군대가 돼서 최종 승리자가 되는 것이 11절 이하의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장로 중요한 때고 이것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때다 이 말입니다. 전삼유반은 곧 들어가야 될 것이고 그것이 이제 휴거가 되는 일은 2028년경에 있게 되고 후삼전반인 2032년까지는 왕국 부서직을 하고 2032년에 면류관을 받는 혼인잔치를 하고 이제 2030년에 아마겟돈이 끝나게 되면 세상의 심판이 완전히 끝날 것입니다. 그래서 그날과 그 시간은 모르지만 때는 그렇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기는 자들 또 빛에 속한 자들 또 증인권세 받은 종은 때를 알지 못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날과 그 시간을 모른다는 것이지 때를 모른다는 뜻이 아니거든요. 당연히 때를 아는 자들이 신부단장되고 또 준비되고 승리하게 되는 것이죠. 1600시간 예언할 수 있는 종이 어떻게 때를 모르고 그 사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모든 성경에 이루어지는 역사를 알기 때문에 그날과 그 시간은 모르지만 때를 알아서 하나님이 정한 때에 이런 역사를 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을 통해서 이제 이루어지는 것이 여러 가지 이제 성경절에 신부를 빠는 자 이런 걸 제가 여러 가지로 말씀했는데 이것은 바로 성도가 아마겟돈 전쟁의 승리자가 돼서 이기는 자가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아까 계시록 6장 절에 이기고 사망 것을 예수님이 이겼고 이기더라 하는 것은 바로 재림주 예수님과 10만 4천 명이 아마겟돈에서 최종 이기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것이 완성되는 거다 이 말입니다. 그걸 갖다 뭐라 그래요? 이제 혼인잔치다 이 말이죠. 9절입니다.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합을 입은 자들이 복이 있도다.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혼인잔치에 청함을 입었다 그랬죠. 이것은 결국은 청함을 입은 자들은 부르심을 입고 빼내심을 입었다는 것처럼 예수님을 영접한 자들은 다 청함을 입을 수가 있지만은 진짜 택함을 입은 자는 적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22장 14절에 보면 청함을 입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그랬죠. 14만 4천 명 밖에는 안 되기 때문에 적다 이렇게 말씀한 겁니다. 그래서 현성도가 돼서 재림주를 영접하는 공중하나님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은 14만 4천 명밖에는 되지 못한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정확한 말씀이다 이 말입니다. 10절입니다. 내가 그 발 아래 엎드려 경배를 하니 그가 나더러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거를 받은 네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거는 대언이라 이 말이죠. 그래서 이것은 바로 경배의 대상은 주님과 하나님만 될 뿐이고 그 나머지는 성도들이니까 경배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수많은 종들의 역사하는 것은 대언의 영이라는 말을 했고 예수 증거는 대언의 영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이제 예언의 영이라고도 하고 대언의 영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무슨 말이냐?
하나님께서 모든 선지자를 쓴 것도 성령의 역사를 썼기 때문에 또 예수님도 뭐라 합니까? 자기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하신 말씀을 성령으로 증거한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 다음에 말세의 사명자인 이제 두 직임 권세가 다른 주의 말씀을 전할 때도 또 어떻게 합니까? 성령과 신부가 말씀으로 말씀하신다는 것처럼 성령으로 증거하니까 그 내용이 똑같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기록하게 한 선지자나 성경을 증거한 예수님이나 또 성경을 마지막에 증거할 변화성도들은 똑같은 말씀을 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당연하겠죠. 같은 성령의 역사로 성령이 알려주는 대로 하기 때문에 똑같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진리가 확실하게, 그래서 다 같이 성신의 역사로만 되는 역사다. 이거를 예언의 영, 성신의 영 이렇게 얘기를 말씀을 한 겁니다. 이런 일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일관성 있게 말씀의 칼로 말씀대로 역사하시는 진심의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이고, 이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진리대로 역사하는 것을 공의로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공의의 법을 세운 예언의 법대로 예언대로 심판하고 예언대로 구원하고 예언대로 승리하고 예언대로 축복받게 되는 역사가 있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17절에서 16절입니다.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여 싸우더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머리에 많은 면류관이 있고 또 이름 쓴 것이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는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깃털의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의 입에서 예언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철장으로 저희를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포도주를 밝혔고 그 옷과 다리에서 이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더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혼인잔치에서 이제 청합을 입은 자의 복을 받는데 면류관을 받게 됐죠. 그래서 아마겟돈에 이제 여기 만왕의 왕이 백마탄 자가 이제는 또 딸 때, 그 백마를 탈 때 14절에 보면 뭐라 합니까? 하늘 군대들이 깨끗한 세마포를 입고 따른다고 그랬죠. 이것이 10만 4천 명이 바로 백마탄 용사가 되어서 아까 계시록 6장에서는 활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변화성 됐던 것이고 유다로 당기는 활을 삼는다는 것이 스가랴 9장 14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 자들이 이제 마지막 승리하는 자들을 뜻했다 이렇게 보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 예수님이 당연히 이기게 되죠. 그래서 완전한 적마선을 없애는 것 자체가 이기는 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2장 1절 3절처럼 이제 용마귀는 이제 이걸 천국 미가엘 대제사장이 천사장이 그리고 천년 동안 이제 음부의 무저갱에 가둔다 그랬죠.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는 짐승의 세력과 거짓 선지의 세력, 이런 적그리스도 세력과 이제 거짓 선지 세력은 음부에 갖다 빠진다 그랬죠. 그래서 그 나머지 악인가지들은 이제 거기에 그 백마 탄자의 입으로 나온 검으로 다 죽게 되는 역사가 있는 것이 아마겟돈 최종 승리다 이 말입니다. 이런 전쟁이 이제는 2032년경에 일어나면 그때는 악인과 죄인이 이 땅에는 한 명도 없는 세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재창조를 해서 이제는 정화를 시켜서 이제 새로운 천년왕국의 에덴동에 회복되는 역사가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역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고, 이때 심판이 기준이 되는 진리의 심판의 탐지를 진중해 말씀에 순종하야만 인을 맞을 수가 있고 이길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새 시대 가는 방법은 딱 두 가지밖에 없죠. 이제 첫 번째는 백성들은 이사야 4장 2절 3절 4절처럼 여호와의 싹이 되는데, 여호와의 싹은 새 시대의 백성을 뜻하는 겁니다. 심판과 소멸형을 받아서 피까지 정결케 된다 그랬죠. 피까지 정결케 되는 것이 바로 원죄가 회복되는 걸 뜻하는 것이고, 거룩하다 칭함을 받는다 그랬죠. 거룩한 영과 혼과 다 거룩해져서 이 사람들은 천년 동안 죽지 않을 몸으로 새 시대 백성이 되는 걸 뜻한 것이죠. 거기에서 충성한 진리를 다한 자들은 제 계시록 7장 2절 3절 4절에 하나님의 종들이 또 종들에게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다른 천사가 인을 치게 되죠. 그래서 인맞은 자는 이제 늦은비 성경에서도 7영을 뜻했는데 7영을 받은 종들이 승리자가 돼서 여기 변화승천했다가 백마탄 군대가 돼서 승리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승리하게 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겟돈 마지막 때는 핵무기가 터지기 때문에 핵무기로 말미암아 온 세상이 재가 되는 이때를 정화시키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다니엘서 8장 14절에 2300주야가 돼야 정결케 된다 그랬죠. 그래서 2300주야를 기다렸다가 그것이 이제 천년국의 에덴동산의 축복이 돼서 예수님 만왕의 왕으로 다스리는 시대가 지금 14장 1절에 시온산에 예수님 어린 양이 10만 4천 명과 섰다 그랬죠. 이것이 천년왕국에 시작되는 것을 뜻한 것이고, 지금으로 보면 약 2035년경에 그 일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지금 마지막 한 일에 남은 것이고, 정화기간을 통해서 그것까지 합친다 해도 약 10년밖에 남지 않은 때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진리대로 완전히 이루어지는 것이 창세기부터 이제는 다 이루어져서 창세기 3장에서 에덴동산에서 시작된 싸움이 19장에서 완전히 끝나서 20장에서 새 시대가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성경 모든 결론이고 하나님의 때가 찬 경우에 이루어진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이 완성되는 것이고 예수님이 이제는 이 땅에 오셔서 왕국 그대로 오시는 것이 완성되는 시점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천지를 창조를 한 창조의 목적을 완전히 달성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본래부터 갖고 계신 완전한 사랑을 주어서 완전한 축복을 주는 것이 바로 이때가 되는 것이다. 여기에 들은 거는 것만큼 여러분이 이제 복받은 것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 한일의 점점 역사에서 가족을 모으는 교회가 바로 초대교회고 초대교회 사자를 맞아야 되는데 초대교회 사자는 이제 11장 3절에서는 두 증인이라고 그랬죠. 동서양의 대표를 얘기한 것이고 스가랴 4장 12절에서는 두 감람나무라고 그랬죠. 두 감람나무라는 가지가 된 것은 그것도 역시 두 동서양의 대표를 뜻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11장에는 그를 두 증인이요, 또 계시록 11장 10절에는 두 선지자요 이렇게 되어 있죠. 그 가지된 종이 결국은 순의 종이라는 뜻으로 스가랴 3장 8절과 스가랴 6장 10절이 말씀이 되는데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종들이 일어나는 것은 바로 21세기에 마지막 한일의 전산전에 일어나는 종들을 뜻한 것이고 그 종들이 최종 승리함으로 이 세상은 하나님의 나라, 그리스도의 나라, 성도의 나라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니엘서 2장 44절 45절에서는 모든 열왕의 때에 그 뜨인 돌이 그 금신상을 침으로 발을 침으로 다 없어지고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셨다 그랬죠. 이것이 바로 천년왕국을 뜻한 것이고 결국 11장 15절에 보시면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나팔을 불게 되니까 온 세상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됐다 그랬죠. 이것이 바로 예수님 만왕왕으로 다스리는 나라가 된 것이고 또 다니엘서 7장 20절에 보면 성도를 신원했고 성도들이 나라를 얻었다 그랬죠. 이것이 바로 완전한 하나님의 축복받은 성도들이 나라를 얻게 되는 것이 바로 천년왕국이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천지를 창조하신 목적이요 하나님께서 사랑을 완성시키는 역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물론 이제 계시록 20장에서 보면 천년왕국 말기에 부정행에서 마귀를 잠깐 내놔서 미혹박해서 불심판이 있고 백보좌 심판이 있고 난 다음에는 이 세상에는 아무도 살지 않고 계시록 21장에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진 것은 무궁세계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동거를 허락하신 사랑이 완전히 완성되는 것으로 영원한 무궁세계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완성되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백마탄자가 승리가 되는데 이제 나머지가 다 멸망당한다는 것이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이 17절부터 21절까지 되는 것이죠.
한번 보시죠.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해에서 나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들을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가로되 와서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왕들의 고기와 장군들의 고기와 장사들의 고기와 말들과 그 탄자들의 고기와 처연자들이나 종이나 종들이나 무른 대수하고 모든 자의 고기를 먹으라 하더라. 또 내가 보니 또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 군대들이 모여 말탄 자와 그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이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런 짐승의 표를 받고 그 후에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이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들이 산채로 유황 불못에 던지고 또 나머지는 말탄 자 입으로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 고기로 배부르더라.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후 3년 만에 짐승의 벌 받은 자들이 다 멸망당한 것을 뜻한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세상의 부귀영화를 다 누린 자들과 후 3년 만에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가 짐승의 표를 받게 된 자들이 둘은 이제는 산채로 옴베에 던져지고, 마치 민수기 16장에 보면 모세를 대적했던 250명의 이제 고라당 무리가 웅배에 떠지는 일이 있었죠. 그런 일이 있게 된 것이죠. 물론 이것이 이제 천년왕국 말기에 한 번 더 있습니다. 그때는 왕권을 대적했던 자들이 다 멸망당한 것을 얘기한 것인데, 천년왕국부터는 이제 왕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게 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성경대로 세상을 다스리는 시대가 오고, 그때 하나님이 세운 왕권을 받은 종들을 대적하는 것이 죄가 돼서 나중에 마지막에 불심판을 당하고, 백보좌 심판은 심판의 부활과 생명의 부활로 나오는 모든 자들을 다시 행위대로 심판해서 행위대로 지옥에 가고 행위대로 천국에 가서 완전한 이제는 모든 것이 다 끝나서 무궁세계의 영원한 세계와 또 지옥의 영원한 불못이 돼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 말입니다. 이런 일들이 이루어질 것을 얘기한 것이죠. 그래서 말탄 자 입으로 나오는 검에 죽는다. 말씀의 심판대로 다림질의 말씀대로 심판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다림질을 진종을 만드는 것이 여러분들이 유일하게 복받는 일인데, 그것은 첫대기의 사자고 두 증인 곳에 받은 종이고 두 감람에 같이 된 종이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는 것이고, 그 종들이 두 증인이고 두 선지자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마지막 한 일에 하나는 전삼자분 동안에 심판의 다림질을 전하는 종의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원죄 잡은 자 해결받아서 영혼간의 복으로 가족적인 축복으로 자손만대 축복으로 복을 받게 되는 것이 이제는 19장의 완성인 아마겟돈의 전쟁의 끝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이날까지 살아남아서 새 시대가 간다면 얼마나 여러분이 기쁘겠습니까? 이것만이 우리가 가장 이제 복받는 길이고 이것만이 함께 영광 누리는 길이기 때문에 이 길을 가야만 하는 때가 온 것이고, 보름간에 곧 천국에 들어갈 때가 왔으니까 여러분들은 이렇게 순종함으로 원죄 잡은 자 해결돼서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